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원입니다. 제가 아까부터 한 다섯 번인가 성공 생방송을 실패했거든요. 아, 제발 이번에는 성공해야 되는데 생방송 카트라이더. 아, 빡겜 하겠습니다. 빡겜. 아, 아, 그건 안 틀었네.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뭐야, 이 맵. 처음 보는데, 나도? 아, 아, 망했다, 망했다. 터졌다. 왠지 모르겠지만 저번 방송보다 이번 방송을 더 못할 것 같은데. 아, 아, 가, 나갈라 했네. 아, 그래, 나가자. 아, 안 하고 싶다, 갑자기. 어, 겁나 생방송. 뭐야, 진짜. 뭔 맵이야, 이거. 기분 해봤잖아. 아. 아니, 저기요. 레알로 이거 뭐야? 아브리를 타고 뭐하는 거야? 막자하지 말고. 설마 여기서 지면 안 되지. 아니! 왜 겁나 짜증나네.
오케이, 일단 꼴등 안 했다. 오케이, 그럼 됐어. 자, 손, 손 좀 풀어봅시다. 들어가서 저기. 아, 쉽다, 쉽다. 쉽다, 쉽다. 빠빠빠빰. 최대로, 거의 최대로 다 친 거예요. 마이크가 고, 고장나서 잘 안 들릴 거예요. 마이크 엄청 키워드려요. 불편하고. 한 오백 배로 키워드릴 수 있는데. 와. 터졌다. 아, 무한부스트 모드였구나. 터졌다, 이거. 아니. 아, 집중 잘 안 되네. 어, 저는 그냥 랜덤이죠, 거의. 아홉 시는, 아니, 제가 주말에는 거의 오전에 해요. 추석에는 확실히 못하고. 주말에는 오전 때 하고, 어, 아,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? 지금이 아홉 시니까 그럼 지금 못하겠네. 아, 댓글 보면서 하면 좀 힘드네. 아, 나도 고수돼야겠다. 아이템 팀전을 하게, 아이템, 아이템전을 하겠어. 칠십사 렙? <gasps> 와우. 쩌는데?
내가 아끼는 마귀상으로 해야겠다. 아! 뭐야, 나 몇 등이야? 대, 대리애들이 하루에 사십 렙? 와우. 뭐야? <laughs> 칠 등 했어, 여기서? 아닌가? 그냥, 어, 한 명 되게 잘하네. 겁나 잘하네. 몇 등 했지? 봐야겠다. 원? 뭐지? 삼 등이네. 삼 등이면 괜찮지. 아기가 나은 것 같다. 자, 레디하세요. 모두 모두. 네. Go, nice. 저는 내일도 못하고 다음 주에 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다음 주, 아, 자석 뭐냐? 싫어요. 자석 전에. 솔직히 자석이 캐리했다. 아, 다행이다. 자, 보세요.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 바본가봐요. 골드세이버 엘리에 다, 다, 다 질렀어. 옛날에 내 모든 걸. 골드, 파츠 못 빼나요? 파츠? 파츠 빼고 싶은데, 너무. 이걸 왜 따둔 거야? 아, 뉴, 뉴골드세이버 좋아요? 제가 그냥 내가 못 쓰는 거구나. 싱글에서 연습해봐야겠다. 아이, 이거 안 해. 이게 좋군. 여기서 해봐야겠다.
오케이, 됐다. 자, 검토를 위해 보류된 메시지라고 방금 떴. 어, 일반 카트야. 불쌍하다. 영렙이야. 불쌍하다. 한 판 하면 레벨 오르겠네. 인색이 일반 보라색. 빨간색 유니크, 오케이. 아, 아니! 오케이, 짱준 킨한테는 안 잡아먹혔다. 아, 깐뜨럴 맵이다. 아, 심각한데, 잠만. 올 동안 바로 게임 끈다, 씨. 오케이, 나이스. 아, 뭐에서 보스 써야 돼. 왼쪽으로 갈 수 있지만 안 가겠어. 뭐야, 이렇게 빨라.
여기는 고수들이 하는 거 잘, 많이 봐서 잘 알고 있지. 카트에 물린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. 아, 애들 거의 다 도착했네. 오케이, 빠이빠이. 추석 잘 보세, 추석 잘 보내시고. 그럼 빠이빠이. 아, 안 돼. 시청자 수가 영 명이야. 안 돼. 꼴등은 안 돼. 아, 우리 가족은 다 집에 있어서, 집에, 집에밖에 못 있는데. 지름길 안 가고요. 꼴등은 안 돼! 오케이. 빠이빠이. 다음에 봅시다. 어, 한 명 더 들어오셨어. 들어오시면 채팅 한 번씩 남겨주세요. 자, 잘하네, 너무. 육 등 했어. 생태계를 흐린, 아, 레디 할게요. 죄송해요. 자, 한 시간 시, 아, 잠만요. 잠시만요. 잠수 차겠습니다. 잠시만, 제가 한 거 보세요. 잠시만 봐주세요. 제가 뭐 해야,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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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좋아요도.